여러분 안녕하세요. 따뜻한바위 김연정입니다. 지금 하실 명상은 차 마음챙김입니다. 저는 하루에 한 잔은 커피나 차를 꼭 마시는 것 같아요. 일상에서 우리가 만날 수 있는 차를 가지고 마음챙김하는 건 어떠세요? 차 마음챙김은요, 차를 준비하는 과정부터 마음챙김하고 평상시보다 차를 느리게 천천히 마시면서 우리 몸의 오감을 모두 사용해서 차의 맛이나 향을 음미해보는 마음챙김 명상 방법입니다. 우선 차 마음챙김을 하기 전에 준비할 것들이 있어요. 끓는 물, 컵, 마시려고 하는 티백, 차잎 혹은 커피도 좋습니다. 준비해 주세요. 준비를 할 때도 성급한 마음이 일어나면 알아차리고 차를 마시기 위한 모든 준비 과정도 마음챙김하면서 알아차립니다. 준비가 되셨다면 컵에 마실 티백이나 찻잎을 넣습니다. 컵에 끓는 물을 따를 때 물소리에 귀를 기울이면서 천천히 물을 부어줍니다. 처음에 물을 붓기 전과 물을 넣고 난 지금의 컵 안을 한번 관찰해 보세요. 물이 아직 뜨거우니 눈으로만 관찰합니다. 차가 우려지는 동안 호흡 명상으로 마음을 고요히 해보겠습니다.
명상하는 자세를 잡고 두 눈을 감고 자신의 코끝의 호흡에 주의를 두어 보겠습니다. 차가 우러나기를 기다리는 동안 호흡에 주의를 기울여 볼게요. 편안한 자신의 호흡에 주의를 둡니다. 생각이 일어나면 생각하고 있음을 알고 다시 편안하게 호흡에 주의를 기울여 봅니다. 서서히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준비가 되신 분들은 천천히 눈을 뜨고 눈으로만 차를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찻잎이나 티백의 모양이나 형태, 컵 속에 우러난 색깔, 가만히 눈으로만 컵 안에 차를 관찰해 보세요.
이제 가만히 손으로 컵을 잡아보겠습니다. 차가 아직 뜨거우니 조심하시고요. 손바닥에 닿는 컵의 온기, 손바닥에서 느껴지는 감각에 주의를 둡니다. 컵의 느낌, 이제 컵을 코 가까이 가져가 향을 관찰하며 맡아봅니다. 차의 향이 먼저 느껴지는 분도 있고, 차의 뜨거운 수증기가 피부에 닿는 감촉이 먼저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향이 강하든 약하든 가만히 코끝에 주의를 두고 관찰되는 향을 맡아봅니다. 아무런 향이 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향이 나지 않으면 나지 않는 그대로 알아차립니다. 아직 차가 뜨겁습니다. 천천히 호호 불어서 한 모금 입에 머금어 보겠습니다. 입술에 닿는 컵이나 차의 느낌, 혹은 차의 온도, 입안에서 느껴지는 차의 맛이나 향, 온기, 가만히 입속에 머금고 내가 관찰할 수 있을 만큼 차를 음미해 봅니다.
이제 천천히 차를 목으로 넘겨보겠습니다. 차가 식도로 넘어가고 그 따뜻한 느낌이 내 몸 어디까지 전달되는지 가만히 주시해 봅니다. 이제 자신의 속도에 맞춰서 천천히 차를 음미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따뜻한 차 좋으신가요? 여러분, 오늘 하루도 몸, 마음 두 가지 모두 편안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행복하세요. Be happy. Be happy.